예, 안녕하십니까. 태성에스엔이의 이현용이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소개드릴 내용은 그 ANSYS Mechanical을 이용한 그 지반을 고려한 구조 해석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정확하게는 이제 soil pile interaction을 고려한 구조 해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발표 내용은 제가 이전에 있었던 세미나라든가 엔진을 통해서도 제가 몇 차례 소개를 드린 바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뭐 간단하게 내용을 설명을 드리고요. 마지막에 데모를 통해서 실제로 저희가 해석을 진행을 하면서 어떻게 설정들을 하는지를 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ANSYS Mechanical을 이용해서 soil pile interaction을 고려한 해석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우선 <clears throat> 우측에 있는 그림을 보시는 것과 같이 pile을 모델링을 해주고 이 pile과 soil 사이에 그 마찰에 의한 반발력들을 저희가 스프링으로 연결을 해서 표현을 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모델링을 하기 위해서는 뭐 다양한 방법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뭐 대표적으로는 뭐 전용 소프트웨어들을 사용하는 방법이 있을 수도 있고요. 또는 스프링 요소를 사용을 한다거나 또는 매트릭스 요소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오늘 중점적으로 소개를 드릴 Splinter를 사용하는 방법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전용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우선 가장 힘든 점이 그 전용 소프트웨어와 ANSYS Mechanical에 연동하는 부분이 가장 어려운 부분이 되겠는데요. 이를 연동하기 위해서는 어떤 새로운 플랫폼이라든가 아니면 인터페이스를 개발을 해야지만 가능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그 ANSYS Mechanical user분들은 이런 지반과 soil과 pile의 interaction을 고려하기 위해서 스프링 요소 또는 매트릭스 요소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요거는 <clears throat> 하게 되는데요. 뭐 APDEL command라든가 아니면은 그런 지반의 특성을 고려하는 부분들이 수동으로 설정하기에는 굉장히 번거로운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Splinter 같은 경우는 그 ANSYS solver와 Splinter solver 같은 경우는 저희가 별다른 플랫폼이라든가 인터페이스를 개발하지 않다고 하더라도 자동으로 ANSYS APDEL command를 이용하게 되면은 자동으로 연동을 해석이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간단한 방법으로 연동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제가 Splinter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중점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그림은 이제 ANSYS와 Splinter의 연동에 관련된 그림이 되겠습니다. 모든 preprocessor 같은 경우는 ANSYS Mechanical을 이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모델링을 생성을 하고 그 다음에 하중을 주고 경계 조건을 주는 부분들은 ANSYS Mechanical을 이용해서 진행을 하시게 되고요. 그리고 해석을 진행을 하게 되면은 ANSYS Mechanical과 Splinter의 solver가 서로 연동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 ANSYS Mechanical에서는 pile cap 부분에 하중을 Splinter로 전달을 해주고요. Splinter에서는 이 하중을 받아서 실제로 pile이 움직이는 변위를 계산하게 됩니다. 이 변위를 계산한 걸 다시 ANSYS Mechanical로 넘겨주게 되는데 이게 지금 보시는 것 같이 반복적으로 수행을 하게 되는데 이거는 변위와 하중의 어떤 평형을 이룰 때까지 반복적으로 해석이 수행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신 ANSYS Mechanical에서 solve를 진행을 할 때 splinter가 연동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command들을 좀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pile generator 명령어라든가 또는 pile calculator 명령어를 사용하시게 되면 이러한 기능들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추가적으로 지반의 특성의 데이터를 저희가 이 soil 데이터를 별도의 ASCII 파일로 생성을 해 두셔야지만 해석이 진행이 가능합니다. 자, 위에서 설명드렸던 그 soil 데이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Soil 데이터는 크게 다섯 가지 정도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mudline이 되겠는데요. Mudline은 실제 저희가 모델링을 했을 때 global Z축으로 그 지표면이 어느 위치에 있는지를 알려주는 그런 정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soil pile interaction, splinter를 이용한 soil pile interaction을 해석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수직 방향이 global Z 방향이 되도록 모델링을 해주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mudline에서 global Z의 제로인 위치부터 그 다음에 지표면 사이의 거리가 얼마가 되는지를 저희가 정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이제 PY 커브에 정의가 되겠습니다. PY는 pile에 수평 방향의 하중이 적용이 됐을 때 변위가 얼마나 발생하는지에 대한 특성을 고려하는 그런 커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PY 커브 같은 경우는 그 지반 지층이 깊이에 따라 틀려지는 경우에는 저희가 반복적인 설정을 통해서 지층별로 특성을 정의할 수가 있고요. 이 PY 커브는 하중과 변위의 데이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때 하중은 단위 길이당, 즉 pile의 단위 길이당 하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